네, 안녕하세요. 크린비의 이 팀장입니다. 네, 저번 영상에서 또 와디즈 오픈할 때 찾아뵀었는데요. 오늘은 와디즈 펀딩이 하루 남은 1월 7일입니다. 12월 14일부터 2022년 1월 7일 오늘까지 이렇게 펀딩을 오픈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428% 현재까지 달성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커피 머신 세정제라는 게 좀 시장도 좁고 이 타겟도 좁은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또 오늘은 이 리워드 제품이 <clears throat> 이제 서포터님들께 어떻게 도달하게 되는 그 과정들을 조금 저희가 고민해 본 바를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너무나 이 서포트를 해주신 서포터님들께 감사드리고요. 또 현재 이제 스토리 페이지에 새 소식으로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. 그 이벤트 참석해 주시면 저희 크린비의 개발 제품인 이 핸드스프레이 400g도 또 추첨을 통해서 증정해 드리니까요. 끝나기까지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. 이 크린비 descaler 같은 경우에는 크린비의 12번째 개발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 제품을 개발하기까지 보통 이렇게 샘플 제작을 해가지고 여러 번의 테스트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. 그래서 12번째 개발이 된 이 크린비 비건 살균 descaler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이제 코로나 이후에 좀 화두가 되고 있는 그 살균력을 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거든요. 특히 이 커피 머신 같은 경우에 또 텀블러, 커피포트 이런 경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이제 물때가 끼고 또 살균을 할 수 없는, 청소를 할 수 없는 점이 좀 애로사항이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액상 형태로 어떻게 하면은 보이지 않는 그 노즐까지 살균을 하는데, 이 살균력을 독한 살균제를 쓰는 게 아니라 안전한 살균력을 낼 수 있을까, 이런 부분들을 특히 좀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먹어도 되는 식품 첨가물 공전 성분을 이용하여서 이 살균력까지 내서 단 접촉 시간 5분 이내에 99.9%의 살균력을 보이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기존에 이제 커피 머신 클리너 같은 경우에는 분말이나 이제 태블릿, 알약의 타입으로 나오게 되는데, 이런 경우에는 아무리 뜨거운 물을 한다고 할지라도 용해가 되는데 시간이 좀 소요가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가장 용해가 쉽게 될 수 있는 액상 타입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사용할 때는 헤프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이 액상 타입을 가지고 세척을 할 때의 장점이 훨씬 많기 때문에 액상 타입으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네, 그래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 간편하게 사용이 되는지 또 리뷰를 올려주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좀 고민했던 부분은 오늘 소개했던 이 라벨 패키지에 대한 부분입니다. 리워드 패키지에 대한 부분인데 라벨이 이렇게 인쇄되어 오면은 이렇게 롤로 배송이 되게 됩니다. 처음에 저희가 이 descaler의 그 라벨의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또 어떻게 하면 트렌디하게 갈 수 있는가, 또 커피 머신의 그런 감성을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인스타에 올리고 싶은 그런 Instagrammable한 제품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하면서 디자이너와 되게 많은 소통을 했어요. 그러면서 만들게 된 게 이 라벨입니다. 이 라벨 디자인을 만들게 됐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인쇄를 하게 되고요. 디자인을 보게 되면 굉장히 이제 이 descaler의 시그니처를 잘 담고 있는 라벨 디자이너거든요. 그래서 디자이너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. 모든 시중에 있는 제품, 모든 트렌드를 이제 분석하고 자료 조사를 해서 되게 이쁘죠? 그래서 이제 시그니처 색깔을 이제 노란색으로 잡았어요. 왜 그러냐면 이 커피 머신 세정제 같은 경우에는 되게 산뜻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시그니처 컬러를 잡아봤고 이런 폰트들도 직접 다 디자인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 이렇게 뽑게 되면은 이렇게 빈 용기에 이렇게 붙여서 라벨이 잘 인쇄가 되고 용량과 규격이 맞는가 이렇게 점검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 번의 과정을 거쳐서 라벨을 수정하고 디자인을 보완한 후에 이제 라벨을 어떤 그 용지로 인쇄를 하는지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. 이때 또 되게 고민을 했던 부분이 이제 서포터님들이 보셨을 때는 투명 라벨이었잖아요. 투명 라벨을 선택하기까지 굉장히 많은 그 선택의 과정이 있었습니다. 왜냐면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도 친환경을 이제 추구를 하고 또 친환경이라고 하면 환경에 이제 분리 배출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데 라벨을 떼서 이렇게 그 분리 배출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알아봤던 것이 수분리 라벨이라고 물에 이렇게 넣었을 때 분리가 되고 또 재활용을 버렸을 때 쉽게 이렇게 재활용이 될 수 있는 라벨을 좀 선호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이 수분리 라벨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쉽게 쉽게 떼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이 이 수분리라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수분리 라벨은 현재까지의 기술로는 투명 라벨이 없습니다. 좀 아쉽죠. 이렇게 불투명 라벨밖에 없어서 이 비건 descaler의 특징을 봤을 때는 굉장히 투명성 그리고 퓨어한 그런 브랜드의 느낌을 가져가기 위해서 할 수 없이 이 투명 라벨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부착을 하게 된 거거든요. 하지만 이곳에 보면은 잘 떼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그 절취선을 넣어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분리배출을 해주실 때 띄어서 분리배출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번 연도부터 이제 라벨의 그 분리배출 표시사항이 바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투명 페트병 라벨을 떼서 분리배출을 해라 라고 이제 어떻게 분리배출을 하는지도 이제 나오게 되고요. 그리고 재활용이 우수하다. 그래서 저희는 재활용이 잘 될 수 있도록 투명 라벨을 선택했지만 잘 띄어지고, 그리고 이 용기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도 투명 페트를 선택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 용기의 어떤 사이즈, 어떤 사이즈를 사용해야만이 커피 머신을 세정하는 소비자들이 계량이 쉽고 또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고 이쁠까, 이걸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거든요. 그래서 처음 초반 디자인은 이렇게 나오게 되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 저희 크린비는 총 12종이 있어요. 그래서 이후에도 이렇게 저희가 유튜브로 공유를 하겠지만 초반에 개발된 제품부터 이 마지막 개발된 12번째 제품까지 하나하나 이런 패키지로 이제 디자인을 바꿔갈 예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디자인을 보면 이제 크린비 이렇게 슬로건을 걸어서 이 세제 종류잖아요. 그러니까 세정제, 세척제를 씀으로 인해서 내 삶이 어떻게 변화가 될 수 있는지, 그리고 또 크린비의 제품들의 특징은 썼을 때 굉장히 산뜻하고 광택이 나고 또 모든 제품들이 거의 다 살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. 무엇보다 저희는 그 원료와 기능에 충실하다는 점. 그리고 이제 이 용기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도 이게 투명 용기고 이제 여기 라벨을 부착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라벨을 부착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리워드가 전달이 될 겁니다. 근데 이 용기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어요.
요즘에는 이제 재활용 이제 분리배출을 하기 위해서, 환경을 생각하기 위해서 주로 이제 PCR 용기라는 것을 이게 마케팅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이 PCR 용기라는 건 이제 Post Consumer Recycled라고 해서 사전에 이제 소비자들이 사용한 투명 페트병을 분리배출을 하면 그 분리배출한 투명 페트병을 녹여서 다시 재생을 한 합성수지제 재생 플라스틱을 PCR이라고 합니다. 그럼 이 PCR이라는 것은 이 플라스틱을 만들 때 그 사이에 몇 퍼센트가 들어가요. 30%, 50%, 100% 이렇게 PCR의 그 함유량이 포함이 되게 되거든요. 근데 보통 이 PCR을 사용하면 좋겠지, 탄소가 절감이 되는 건 맞지만 PCR 제품을 사용했을 때 이것을 분리배출을 하고 다시 사용을 하려면 PCR 플라스틱이 이제 그 몇 퍼센트씩 함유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따로 빼내서 다시 재가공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해요. 근데 아직까지 국내에는 이 PCR을 활용할 수 있는 이제 기술은 아직 도입이 안 됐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안타깝지만 이제 과감하게 PCR 용기를 선택하지는 못했습니다. 그리고 용기에 대한 비용도 조금 더 비싸고요. 그래서 저희는 투명 페트병에 이런 로고를 염색을 하지 않아서 다시 재활용 분리 배출이 돼서 사용이 될 수 있는 이런 용기들을 사용을 하게 됐고요. 추후에도 조금 더 이 용기에 대한 고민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. 그래서 분리 배출을 할 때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띄어서 잘 분리 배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용기 디자인을 할 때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제 사용하실 때 50ml 단위, 100ml 단위 이렇게 쓰시게 되거든요. 그랬을 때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여기 눈금 표시를 해놨어요. 그래서 눈금만큼 이 용액을 투입하셔서 편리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후에 조금 더 불편하신 부분들, 또 개선이 필요한 부분들을 이제 또 쪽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개선을 해서 더 좋은 제품으로 생산해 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로써 이제 펀딩이 마감이 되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정성껏 또 포장을 해서 리워드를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요. 또 받아보시고 또 잘 사용해 주셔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또 쾌적하고 또 건강하고 안전한 그런 제품을 제공해 드릴 수 있을지 또 연구하고 또 소통하는 그런 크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이 라벨을 디자인해 주신 디자이너, 그리고 이 제품을 촬영해 주셨던 포토그래퍼를 또 만나서 이렇게 인터뷰도 해보고 어떻게 이러한 제작 과정을 거치게 됐는지 또 여러분들께 이제 상세하게 소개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